그래서 오늘 주제는 코로나 전후 월급 차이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면접의 참견입니다. 네, 오늘은 촬영일 기준 곧 설날이에요. 설날 하면 세뱃돈이 생각이 나죠. 저는 이제 돈 하니까 월급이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오늘은 승무원 월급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사실 월급을 공개한다는 자체가 조금 조심스럽기는 하지만 제가 승무원을 준비했을 때도 정확히 돈을 얼마 버는지를 몰랐어요. 몇 년을 준비했는데도 정확하게 얼마를 받는다라고 얘기를 해주시는 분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또 사 년제도 다르고 이 년제도 다를 거 아니에요. 제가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알려드리려고 오랜만에 켰습니다. 실제로 받아보니까 저의 만족에 차지는 않더라고요. 이게 보면 아시겠지만 한 달에 한 두 번, 세 번씩 막 들어와요. 이건 보너스 달도 있고, 보너스 달이 거의, 거의 한두 달 빼고는 다 보너스 달입니다. 이렇게 중간중간 뭐 사만 이천 원 이런 치킨값도 들어와요. <laughs> 자, 아시아나항공은 이 주에 한 번씩 약간 보너스식으로 들어온다면 대한항공은 한 방에 이렇게 준다고 합니다. 승무원 월급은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이거 말고도 퍼듐이라고 해외 체류비를 주는데, 이거 해외 체류비 같은 경우에는 뭐 베트남인 경우에는 좀 적다던가 아니면 뭐 유럽인 경우에는 좀 많다던가 이런 식으로 조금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퍼듐은 이제 달러로 들어오기 때문에 달러 통장에 들어가야 됩니다. 저도, 저도 얼마 받았는지 모르겠네요. 일단 보면 이런 식으로 진짜 퍼듐은 천차만별이에요. 네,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월급이 좀 많은 것 같나요? <laughs> 이거 판단은 여러분들께 맡기겠습니다. 그래도 직장에서 이 정도 받는다는 거는 굉장히 높은 수준인 건 확실하고요. 직급에 따른 차이는 당연히 발생하겠지만 그 직급까지 가보지 않아서 확실하게는 모르겠습니다. 혹시 제가 알 기회가 있으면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보여드렸던 월급은 굉장히 개인차가 있고요. 특히 아시아나항공 같은 경우에는 이 년제를 굉장히 조금 받기 때문에 이거보다 훨씬 많을 거예요. 사 년제는 한 월급이 오십만 원 정도 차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일하는 사람들 중에서는 가장 조금 받는 쪽에 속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비용을 이 년을 일을 하면 사 년제 학위가 돼가지고 사 년제 돈으로 받는다고 합니다. 근데 이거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건 한 이 년 전 얘기이기 때문에 지금이랑은 좀 다른 게 있겠죠. 그래서 오늘 주제는 코로나 전후 월급 차이입니다. 제가 직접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제주항공 승무원분들께 여쭤봤습니다. 먼저 대한항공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코로나가 있기 전에는 퍼듐, 보너스 이거는 너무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제외하고 평균 월 삼백만 원 초중반대를 받았다고 해요. 근데 이제 코로나가 터진 이후에는 휴업수당이라는 걸 받게 되는데, 이제 휴업수당은 인턴 백만 원 후반대, 그리고 정직원은 백만 원 초반대를 받는다고 합니다.
대한항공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팀별로 돌아가면서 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팀이 한 번 이렇게 돌아오는 주기가 보통 오 개월이라고 해요. 그러면 이제 오 개월은 쉬고 일 개월 일하고, 오 개월 쉬고 일 개월 일하고 이런 순환 구조로 돌아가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오 개월은 휴업수당 받고 일 개월은 월급 비슷하게 받는다고 합니다. 똑같이 삼백만 원 초중반대를 받았다고 해요. 아시아나항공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이전에는 퍼듐, 보너스 이거 당연히 제외를 하고 얘기를 드리자면 이백만 원 초중반대였습니다. 근데 아시아나항공 같은 경우에는 이 년제, 사 년제 직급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 년제 친구한테 물어본 기준이에요. 코로나 이후에는 백만 원 초중반대를 받는다고 해요. 어, 특히 아시아나항공 같은 경우에는 무급과 유급을 선택할 수 있는데 이제 유급 같은 경우에는 한 달을 쭉 쉬고 백만 원 정도 받는 거고요. 무급 같은 경우에는 한 달 중 반 정도 일을 하고 그 다음에 똑같이 백만 원 초반대를 받는다고 합니다. 그러면 왜 사람들이 무급을 할까요? 바로 짝수달에 일하면 상여금이 나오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상여금까지 포함을 하면 보통 백만 원 중후반대가 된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제주항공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전에는 퍼듐을 제외하고 이백만 원 후반대를 받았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코로나 이후에는 국외로 나가는 게 아니라 거의 다 국내선으로 돌기 때문에 사실 국내선은 돈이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일을 하든 안 하든 거의 백만 원 후반대를 받는다고 해요. 현직 피셜로는 이제 일해봤자 몇십밖에 더 안 들어오기 때문에 그냥 무한 휴직을 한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오늘 지금 현직에 계신 승무원분들께 이제 코로나 전후의 월급 상황을 여쭤봤는데요. 도움을 주신 저의 지인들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어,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